티엔티엔 중국어.
독학 첫걸음.
안녕하세요, 진준입니다.
저는 성구현입니다. 여러분 연습 문제 잘 풀어오셨나요? 오늘은 저랑 오십사 페이지 진준쌤과 할 겁니다. 오십사 페이지를 잘 하셔야 할 텐데, 근데 이 페이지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 두 페이지를 가지고 십 분 넘게 여러분과 함께 사랑의 잔소리를 털어놓을 겁니다.
탈탈탈.
네, 달달달. 자, 근데 형용사가 술어 자리에 오는 형용사 술어면 사실 너무 딱딱하죠, 여러분. 그죠?
네.
어, 독학 책으로선 최선을 다한 표현인데요. 제가 이제 말로 하는 거니까 최선을 다해서 풀어보겠습니다.
네.
어, 쉽게 말해서 제가 이제 맨날 이제 오프라인 수업할 때 드리는 말씀인데요. 중국은 크다를 영어로 뭐 China is big 그러잖아요. 근데 중국어는 이럴 때 절대로 is가 없습니다.
네.
China very big 이게 끝이에요.
네.
그게 다예요. She, 우리 진준쌤 어때요? 멋있잖아요. He is very handsome.
어, 어디 있어요? 안 보이는데요?
아, 여기 있어요. He is very handsome.
<laughs>
근데 이게 아니고 he is very he very handsome인 거죠.
네.
is가 없어요. 정말 신기해요. 어떨 때 비동사가 없는 거죠?
형용사가 술어가 될 때죠. 그러니까 어떻다 이런 얘기를 할 때는 술어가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용, 그렇죠.
아, 술어가 없는 게 아니라 동사가 없는 거예요.
형용사가 있으면은요, 한마디로 술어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 형용사가 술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볼게요. 바쁘다가 중국어로 한 번 더.
忙忙老师
자, 선생님. 자, 일단 해볼게요. 그냥 매우 안 쓰고. 선생님 바쁘다.
老师忙
여러분, 이게 중국어 문장이에요. 끝이에요.
선생님 바빠.
끝.
<laughs> 네.
老师 is 忙이 아니라고요. is가 없다니까요. 老师忙. 그럼 선생님 안 바빠?
네. 老师不忙老师不忙
따라하셔야죠. 아, 덕분에 바쁘다 배웠네. 피곤하다는.
累
그럼 먼저 하세요, 여러분들. 우리 청취자분들 먼저 하세요. 안 피곤해. 하나, 둘, 셋.
이성 不累
그렇죠. 不累가 아니죠. 不累. 그렇죠. 선생님 안 피곤해.
老师不累.
좋습니다. 아니 불자 위치는 알겠다 이거죠. 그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방금 老师忙,老师累, 뭐 老师好 괜찮아요. 근데 웬만하면은 선생님 이 형용사 술어일 때는 뭐 很 이런 정도부사를 넣는 게 맞아요? 근데 꼭 그런 건 아니죠, 사실은.
그렇죠. 꼭은 아니지만 왜냐하면 한 글자일 때는 나도 아직도 그런 게 있다.
음. 네. 아, 아, 네네네.
말할 때 보면요, 한 글자일 때는 뭔가 이게 홀수니까 이게 좀 불안정해요.
음. 아하.
불안한 느낌이 들고 말이 안 끝난 느낌?
그 老师 忙.
뭔가 어 이렇게 딱딱딱딱 맞아 들어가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老师忙 이렇게 뭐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당연히.
음. 음, 맞아요.
근데 보통은 더 자연스럽고 표현을 더 뭔가 음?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앞에 두 글자 뒤에 두 글자. 여러분 그런 걸 많이 봤을 거예요. 중국 사람들이 말을 할 때 네 개씩 딱딱딱 맞춰서 하는 얘기도 있고요.
맞아요.
어, 설이거나 명절에 보면 문에다가 이렇게 글씨가 똑같게 해서 앞뒤로 이렇게 딱딱 걸어놓는 데도 있고요.
우리도 깔맞춤을, 깔맞춤 그러잖아요. <laughs> 글자 맞춤이 있어요, 중국도. 그 중국 오죽하면 중국 문 있잖아요.
음,
자금성 들어갈 때 그 문 금색으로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
음,
옥돌 같이 나온 거.
음.
그것도 구구. 아, 세로 아홉 개, 가로 아홉 개 이렇게 해놓잖아요. 그죠?
아, 맞아요.
예.
맞추는 거.
그 중국 분들은 두 글자를 좋아해요. 제가 봤을 땐. 그죠? 예, 그래서 두 글자 단어가 좀 많습니다.
음. 음.
압도적으로. 네, 물론 삼음절 단어도 있지만 이음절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래서 老是忙 해도 되고요. 같은 말로 진짜 매우 안 바빠도 매우를 습관적으로 쓴다는 거죠.
네. 老师很忙.
네, 그래서 매우가 중국어로 이런 부사를 무슨 부사라 그래요?
네. 很
일 번. 그렇죠.
정도부사.
객관식 하려고 그랬는데 일 번 정도부사, 이 번 경기도부사, 삼 번 충청도부사 하려고 그랬는데 맞췄어요. 정도부사. 위치가 어디예요? 부사의 위치는 어디예요? 일 번 진준 앞, 이 번 수러 앞.
삼 번 파고다 앞.
아, 파고다 앞입니까? 그렇죠. 우리가 파고다거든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방법가 지능적입니다.
네.
그럼 나는 매우 바빠. 제가 먼저 할게요, 쌤.
네.
我很忙. 알아들어요?
알아듣죠?
어, 근데 저희가 우리 앞에 앞에 강의에서 몇 번 강조했었는데 삼성 다음에 이성 어떻게 하라 그랬죠?
음, 삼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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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삼성. 아, 아.
자, 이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세요.
음흠, 음흠.
我 빼고, 我 빼고,
我们
아니, 我 빼고 很忙발음해주세요.
아, 很忙很忙。
<laughs> 한 번 더. 자, 우리 딸기 기억나세요, 여러분?
草莓
아, 그래요. 이렇게 很忙. 그럼 거기다 이제 我집어넣어서 我很忙.
很忙我很忙。对，我很忙。
我很忙. 그럼 앞에 있는 我는 이성으로 바뀌는 건가요?
对，그렇죠.
둘 다 삼성이니까 그죠? 我很忙.
아하.
그러니까 절대 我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요. 对。
그럼 그들이 뭐예요?
他们
그럼 그들은 매우
他们很累。
피곤해. 합쳐서 그러니까 주, 어딜 봐도 is가 없죠.
他们很累。对。
累랑 忙이 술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술어란 동사나 형용사를 술어라고 합니다. 중국 사람들은요. 他们很累. 그러니까 이게 피곤한 이게 아니고 피곤하다예요.
아까 对。
예, 그렇죠. 부정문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아참 선생님 부정할 때는 근데 很을 안 쓰나요?
很은 매우니까 만약 나중에 문장이 복잡해서 매우 안 바빠 이렇게는 할 수는 있겠죠.
음, 음,
근데 안 매우 바빠 이런 말은 없잖아요.
맞아요, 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굳이 쓰고 싶으시면요.
아,
我不很忙 이게 아니고
예, 我很 하고 나서 안 바빠니까 不忙 이렇게 하는 거야.
不그렇죠. 굳이 쓰고 싶으시면은요, 비, 비, 어, 부정문에서도 我很不忙 해도 되는데 저희가 왜 안 쓰는지 아세요?
어, 对, 네.
잘 안 써요.
그냥 안 바쁘니까 그냥 不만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음, 예, 음.
很을 빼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두 개씩 딱 맞았잖아요.
맞아요. 아, 그러네.
不忙, 不忙.
그러네. 我不忙좋네요.
<laughs> 음.
그럼 그들은 안 피곤해. 他们不累 아니고 他们不累。
他们不累。对，累가 사성이니까 앞에 당연히 不는 이성으로 不累。
很好很好 좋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뭐라고 그러죠?
음.
很好很好 매우 좋다.
아주 좋아요. 매우 좋아요.
잘하셨어요. 很好가 매우 좋아, 아주 좋아, 매우 잘 지내 다 됩니다, 여러분.
맞아요.
자, 오늘 근데 진준쌤 사실 저, 저희 그 S 저희 뭐라 그러죠?
네.
무슨 모튜브 방송 보시면은 가끔 영어 할 때마다 느끼실 수 있었을 거예요.
아.
안 보신 분은 꼭 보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둘 중에 영어를 진준쌤이 훨씬 더 잘해요, 압도적으로. 제가 진짜 못하거든요.
자꾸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의 기대감만 높아져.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제가 전 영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못해요. 근데 영어를 못하는 저도 옛날에 영어를 왜 포기했는지 변명할 수 있어요. 왠 줄 알아요?
왜요?
너무 어려워요. 의문문이면 Would you like something drink? Can I help you? Would you, would you can, could you? Oh my god! 너무 어려워요. 중국어는 그런 거 없잖아. 맨 뒤에 뭐만 집어넣으면 돼?
마.
밤, 야, 임마. 마만 집어넣으면 돼요.
<laughs>
그러니까 마만 집어넣으면 돼요.
누구한테 마마노?
어, 엄마, 엄마 부른 건데요.
<laughs> 네.
마마. 네. 자, 그럼 여러분 봐보세요. 그는 바쁘다가 뭐예요?
他很忙。
자, 그럼 매우 좀 빼볼게요. 그는 바쁘다.
他忙。
그는 바빠요?
他忙吗？
물어볼 때는 그는 잘 안 써도 돼요.
对.
他忙吗?
네. 그는 바쁜가요? 이렇게 그는 매우 바쁜가요?
맞아, 맞아.
네.
똑같지, 그치, 그치? 안 쓰잖아요.
네.
다시.
他 아, 他忙吗?
근데 어순은 아시는데 이제 발음이 문제예요. 他忙吗 이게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이 물어볼 때 올리잖아.
어.
그러니까 그 리듬 때문에 他忙吗 이게 아니고 他忙吗 가볍게.
음. 他忙吗?
그래서 이 팁을 좀 알려주시죠. 어떻게 발음하는지 말을.
他忙. 그 다음에 뒤에 부분에다가 마를 넣을 때는요, 앞에 있는 성조를 생각하면 돼요.
음, 이성이요.
망이 몇 성이었죠? 어, 그래서 망 이성이니까 이성경성일 때는 할아버지가 떠올라야 된다. 자, 할아버지는 예, 예.
예예.
그렇지. 그러니까 얘는 바쁘대. 他忙吗?爷爷.他忙吗?
忙吗. 근데 이제 예예 그 리듬이니까 忙吗. 근데 너무 물어보는 거니까 조금 더 경쾌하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对了, 忙吗?
그리고 고작도, 아, 고작이 아니죠. 그나마도 힌트를 드리면 빨리 발음하면 돼요. 他忙吗 이렇게.
네. 对，他忙吗?
음. 막막이 아니고요. 他忙막 아니고 忙吗 이렇게. 자, 그럼 여러분 피곤하다가 뭐예요?
累.
그럼 여러분 먼저 하세요. 피곤합니까?
累吗?
그렇죠. 累吗.
累吗?
보통 사성담의 말을 어려워해요. 累吗 이거 아니에요. 다시.
累吗?
보니.
看吗?
아참 여러분 지금 받니 아니고요. 다 현재형입니다. 우리 완료는 나중에 배울 거예요.
네.
다시. 그럼 사다가 중국어로 <laughs> 그래요.
买.
사니.
买吗?
<laughs> 네. 팔다는 팔아요?
卖. 卖吗?
그렇죠.
안 팔아. 옛날에 이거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안 팔아.
개그 프로그램.
안 팔아.
어.
자, 그럼 부정문으로 물어볼 수 있죠? 안 팔아요?
네. 不卖吗?
안 사니?
不买吗?
아, 아니, 불자 많이 힘들다. 不买吗?不买吗?
네. 음.
이렇게. 자, 그럼 잠깐만. 누가 바람을 핀 거야? 야, 너 나 사랑해?
你爱我吗?
어지, 한 번 더.
你爱我吗?
자, 뺨 때려볼게요, 진준쌤.
你爱我吗?
어, 그렇지. 내가 말, 너가 맞았는데 내가, 내가, 내가 말해야지. 你爱我吗?
不爱你。
아, 好. 이렇게, 그죠? 자, 好가 지금 말한 거는요, 사실은 좋다가 아니에요. 好는 대답할 때 알겠습니다예요. 진준쌤, 다음 시간도 우리랑 함께 할 거죠?
네. 그럼요.
중국어로 해야죠.
好。
그렇죠. <laughs> 그렇죠. 好,好,好. 好가 대답할 때는 알겠습니다입니다, 여러분. 음. 자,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그럼 매우가 중국어로 매우 좋아, 매우 바빠, 매우 피곤해, 안 바빠, 안 피곤해, 너 바쁘니, 你忙吗 절대 아니에요.
很很好。很忙。很累。不忙。不累。你忙吗？嗯。
진준쌤처럼 낮게. 다시.
你忙吗？
그들은 피곤합니까?
他们累吗？
그는 보니?
他看吗？
쟤가 나를 보니?
他看我吗？
그렇죠. 제가 선생님, 선생님 보는 거야?
他看老师吗？
너가 쟤 사랑해?
你爱我吗? 아, 쟤를 사랑하냐고?
어, 어, 너가 쟤 사랑해?
你爱他吗？
너가 날 사랑해?
你爱我吗？
이런 식으로 어떠십니까, 여러분? 복습만이 살길입니다. 재밌으면 게시판 같은 거 있으면 꼭 글 남겨주시고요. 저희 어, 에스엔에스 활동 많이 하니까 들어오셔서 저희가 뭐 제가 알기론 알 랄랄랄 오세요.
来来来 이거 아까 배웠던 거. 来来 来.
저희가 알기로는 이런 데다가 뭐 말씀을 드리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떻게 해서든 루트를 찾아서 포토 사이트 저희 이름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오셔서 잘 듣고 있다고 꼭 남겨주세요. 저희 큰 힘이 됩니다. 진준쌤, 성구현은 그런 걸 되게 좋아합니다. 그죠?
네.
어, 좋아하다는 好가 아니에요.
네.
Like를 배우는 게 아니고 우린 지금 good을 배웠거든요. 네, like는 나중에 배울 겁니다.
예. Good. 한양 good.
아, 네.
내림 good.
아, 오늘 이거 애드립이 제가 점점 밀리고 있습니다.
우후!
다음에 제가 이길 겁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再见.
再见。